안녕하세요, 구영훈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것은 바로 이 플리퍼를 제작하려 할 때 제가 어떻게 디자인이 한, 디자인하는지에 관한 그런 영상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치아가 들어갈 부위를 press pontic으로 저장을 하고요. charting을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. 마무리를 한 후 이제 디자인을 시작하겠죠. 시작합니다. 디자인을. 그리고 우선 마법사 모드의 순서에 따라 진행하시게 될 텐데요. 뭐 하라는 대로 스캔 데이터 중심축을 설정해 주시고, 그다음에 치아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주시고, 그리고 적, 적당히 이제 크기와, 어, 비-, 적당히 배열하시고 하시고 크기와 그런 위치를 적당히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춰진 다음에 이후, 어, 교합면 자르기, 예, 다듬어진 다음에 이렇게 이후 교합면 자르기를 통해서 우선 이렇게 교합을 좀 맞춰 주시고요. 뭐 그 다음에 이제 컨-, 접촉면을 삭제를 할 텐데요. 어, 접촉면 자르기를 통해 접촉면을 삭제할 텐데, 이때 중요한 것은 컨택 부위에 치아가 아닌 치은 레진을 형성해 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컨택을, 어, 영 점 영오 내에서 영 점 영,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설정한 후 잘라내기를, 예, 시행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치은 자르기를 할 것입니다. 치은 자르기를 할 텐데요. 어, 치은 자르기를 마찬가지로 치은 두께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선 일 점 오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, 그 사이로 이제 수치를 잡으셔서 자르기를 이제 이렇게 실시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리가 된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들을 조금 더 짧은 부위나 이런 데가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다 다듬어 주시고 형태를 이쁘게 다듬어 주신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cutback창이, cutback 창이 뜨고 cutback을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전문가 모드를 클릭하셔서 이제 전문가 모드에서 디자인을 진행합니다. 빈 공간에 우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뜨고 여기서 가상 왁스 바닥을 클릭합니다. 이후 뜨는 창에서 가상 치은 디자인을 클릭하시고, 예, 적당히 삽입로를 잡아줍니다. 적당히 삽입로가 잡히면 현재 시점을 삽입 방향을 설정합니다. 이 버튼을 누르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, 어, 치은을 디자인하기 위한 이 모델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후, 어, 필요에 따라 속성 옆 이 외형 수정 버튼을 누르면, 예, 누르면 이렇게 undercut을 조금 더 내 마음대로 임의대로 조정할 수 있는 추가 제거를 이용해서 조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. 이렇게 뜨어서 내 필요한 부분 더 조정하시면 더 좋고요. 뭐 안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된 이제 가상 왁스 바닥을 통해서 치은 디자인을 시작합니다.
빈 공간에 우클릭하시면 창이 뜨고요. 이제 치은 디자인 어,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외형 그 두께가 있는데 두께를 이 밀리미터로 설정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치은의 모양과 이제 범위를 설정을 해 줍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embrasure 사이, 치간 사이에 반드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컨택면, 컨택면을 이렇게 치은으로 이런 식으로 덮어줘야지만 좀 더 좋은 예, 플리퍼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이 끝나면 더블 클릭하시면 치은 디자인한 형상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치은 디자인이 완성이 된 후 이제 완-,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다시 빈 공간에 우클릭 클릭하셔서 가상 wax-up 스캔 생성 버튼을 찾아서 누릅니다. 그러면 기존에 cutback된 크라운과 치은이 이렇게 하나의 파일로 묶여져서 나오게 됩니다. 하지만 보시면 이렇게 빈 공간, 이제 가상 wax-up 바닥 위에서 이렇게 빈 공간으로 이제 보여진 부분들이 있는데요. 이 부분들을 다시 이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외형 수정으로 이렇게 치, 어, 모델에 이제 모델에 이제 뚫고 지나가게끔, 그러면서 이 뚫고 지나간 만큼 이게 더, 더 좋은 적합을 얻게 되겠죠. 왜냐면 우리가 만드는 거는 예, flexible한 그런 레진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, 이게 조금 더 조여주는, 조여주는 이런 저기, 어, 유지를 얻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주의할 것은 잇몸 부위를 또 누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잇몸 부위가 만약에 나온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제, 이제 제거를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난 후 이렇게, 어, 어느 정도 완성이 된 후 이제 아까 완성했던 외형 크라운을 모델 파일 저장을 눌러서 아무런 폴더에다가 이렇게 치아로 이름을 바꾸어서 저장을 합니다. 네, 전체적인 외형을 저장하시고, 그 다음에 맨 끝에 attachment, attachment 파트 들어가셔서 제거를 누르시고 그 밑에 있는 유형에서 파일 불러오기를 누르신 다음에 아까 불렀던 치아를 다시 이제 불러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빨갛게 뜨는데요. 이 빨갛게 뜬 거 상황에서 적용을 누르시면 예, 이렇게 폭 파여진 이런, 어, 치은 디자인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확인을 누르-, 누르시고 나온 다음에, 어, 치은 위에다가 우클릭하셔서 모델 파일 저장, 그리고 치은으로 저장하시면 이렇게 우리는 이제 치아 파일과 이제 치은 에스티엘 파일, 이 두 가지 파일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제 플리퍼 디자인 영상을 여-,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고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이상 고경훈이었습니다.